안녕하세요. 마더요가아쉬람 안내자 신상문입니다. 오늘은 요가수트라 2장 17절 괴로움이라는 그 원인, 오늘은 그 원인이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이어갑니다. A라는 것과 B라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이 두 개가 같다라고 하는 착각 때문에 나의 괴로움이 비롯된 것이다, 원인인 것이다 라고 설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발음도 엄청 어렵습니다. 오늘 발음이 드라슈트르의 내용인데요. 보는 자라고 하는 이러한 진정한 나는 어떠한 것인지 발음과 함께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 드라슈트르 드르샤요호, 드라슈트르 드르샤요호, 삼요고 삼요고 해야 해뚜후 해야 해뚜후. 조금 더 부드럽게 이어가 봅니다. 드라슈트르 드르샤요호 삼요고 해야 해뚜후. 드라슈트르 드르샤요호 삼요고 해야 해뚜후. 마지막 드라슈트르 드르샤요호 삼요고 해야 해뚜후. 좋습니다. 자, 오늘의 구절도 지어보면서 이어갈 건데요. 지금 발음이 되지 않는다고 속상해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나의 오늘의 필사를 이어갑니다. 자, 드라, 쉬, 치찰음이죠. 치찰음에 혀 말아 올라있는 쉬, 쉬, 요 샤의 발음인데요. S 아래점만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쉬만 써주고 다음은 드르 써줍니다. 모음 르죠. 요건 아래점이 있으니까 저희 이렇게 써줬었는데 요거는 자음 하단에 C처럼 붙는 형태로 써주었었죠. 자, 그래서 드라쉬 드르 이렇게 발음이 되게 됩니다. 다음은 드르샤요호 나 써주고 동일하게 모음 르. 다음은 치찰음에 얘는 아래점 얘는 시, 시, 시 이런 소리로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드르샤 요호 오에다가 점점 비사르가 붙여줍니다. 드르샤요호 드르샤요호. 다음은 쌈. 자, 여기에 치찰음이 다 나옵니다. 아주 까다로운 구절이에요. 쌈, 요, 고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쌈요고. 치찰음이 다 나오는 구절들이 저는 조금 까다로운 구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발음에 더 유의해야 되니까요. 해야, 해, 뚜, 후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2장 17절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발음 또한 연결해야겠죠. 드라슈뜨르. 다음은 느르샤 요호 비사르가. 다음은 쌈 M점이 적혀있죠. 요고 해야 해 뚜 후 이렇게 2장 17절을 적어주었습니다. 쓰는 순서 다시 이어가 봅니다. 자, 발음도 어렵지만 쓰는 것도 되게 어렵게 느껴지는 이 첫 번째 드라슈트르입니다. 자, 처음에 나를 이렇게 적어주고 다음은 뭐죠? 자음에 라가 아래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느라 이런 식으로 읽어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쉬, 쉬 이렇게 자음에 샤 치찰음이 붙고 다음은 뜨르 해서 모음인 르가 이렇게 아래 C처럼 붙어줄 수 있겠죠. 자, 우리 요 항상 자음표 보시면서 아, 맞다, 얘가 아래점에 있는 따, 따타, 다타나의 따였구나 느낌 바라보시면서 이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드라슈트르라고 써줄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나 먼저 써주고요. 라 작성해주고 다음은 동일하게 자음이 오죠. 샤 작성해준 다음에 사 모음으로 르 닫아주면 드라슈트르 이런 식으로 발음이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써보면 발음 느 라인데 다음은 S 아래점 있고 T 아래점 있고 R 아래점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슈트르. 저는 이렇게 컬러로 써주느라 바쁘지만 하이라이트를 사용해 주시면 조금 더 내가 아, 이 부분에선 이렇게 썼었구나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동일하게 느, 나에다가 모음 르가 붙어 있으니까 드르. 다음은 샤요호. 자, 우리 치찰음에 요 위에 점 샤가 있죠. 다음은 야를 붙여주고요. 똑같이 요니까요. 야를 써주고 뒤에 모음인 오가 붙어서 요. 마지막은 위사르가 땡땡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해서 느르샤요호 이렇게 발음이 되겠죠. 쓰는 순서도 보면 동일하게 나 첫 번째로 써주고 모음 르, 샤, 시, 시, 이 발음으로 이어가시겠죠. 다음은 야, 요인데요. 이렇게 써주고 마지막 위사르가 해서 빨랫줄 닫아주기. 자, 그렇다면 발음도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나에다가 모음을 다음은 샤 위에 점 있는 것 파악해 주시고요. 그래서 시야 이런 소리가 되겠죠. 다음은 요에다가 비사르가 이렇게 찍어주면 드르샤요호. 그래서 드르쉬, 드라슈트르, 드르샤요호 이런 발음으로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치찰음의 싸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싸 어떻게 썼죠? 이렇게 쓴 다음에 위에 M점이 있습니다. M점 뭐였죠? 아누스와라. 위에 점을 찍어줄 수 있겠죠. 다음은 요, 몸에 오가 이렇게 내오고요. 동일하게 가에다가 모음인 오가 뒤쪽으로 오게 되니까 쌈요고 이렇게 발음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쓰는 순서도 동일하게 보면 우리 싸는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항상 M점 빼먹지 않기, 그래야 쌈이 되니까요. 자, 이렇게 4, 5, 6. 다음은 모음 닫아주고요. 고 써줍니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자, 발음 또한 싸에다가 M 아누스와라 들어가고요. 다음은 Y에다가 O니까요. 요, 고. 좋습니다. 다음은 해야 해뚜후. 자, 우리 하 지난 시간 흘라, 뭐 흐바 뭐 이런 거 보면서 자음 하에 대한 조금 모음이 붙는 형태, 자음이 붙는 형태들을 깊게 바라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만 보아도 조금 더 쉽게 느껴질 것 같아요. 자, 해야, 해, 뚜, 마지막은 땡땡 비사르가를 닫아줍니다. 해야, 해, 뚜후. 자, 쓰는 것 보면 항상 하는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에가 들어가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야, 해, 뚜니까요. 먼저 짝대기 그어주시고 옆에 써주셔도 되거나 한 번에 써주셔도 됩니다. 저는 조금 한 번에 쓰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이렇게 써버리는데요. 이렇게 두 개를 나눠서 써야 조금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나눠서 쓰고 있습니다. 자, 11. 물론 바빠질 때는 예쁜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도 있지만 그래도 한 글자 한 글자 마음을 담아서 집중하면서 이어가 봅니다. 해야, 해, 모음에 에가 들어가고 마지막은 뚜죠. t에다가 모음인 우가 이렇게 들어가고 마지막은 위사르가 들어가서 17절.
17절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항상 산스크리트 글자도 조금 헷갈리기 때문에 옆에 프린트를 해 주신 다음에 그냥 보면서 쓰시면 충분히 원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도 동일하게 모음 에, 오 요 차이를 조금 더 보았는데요. 여기 부분에서 혼돈이 많이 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자, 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음의 위에 상단에 달아주는 것이고, 모음의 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음을 먼저 써주고 콩나물을 똑같이 그려주되 뒤에 줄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에만 그어주시고 안 그어주시거나 아니면은 뒤에 짝대기만 그어주시고 안 그어주면 뭐가 되죠? 오가 아니고 장음이 돼버려요. 아, 장음이 돼버리니까 가가 돼버려서 항상 빨랫줄을 닫아주기 전에 위에 문구들을 작성해 주시고 써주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오늘의 에와 오의 모음 차이를 바라보았고요. 그 다음은 조금 어려운 구절이죠. 쓰기 조금 까다로운 요 구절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드라슈드르라는 부분인데요. 요 부분은 한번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1번 우리 나라는 자음에 우리 자음 뒤에 라가 오면 뭐였죠? 항상 해당 글자 하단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써주고요. 느라시 뜨에다가 모음인 르가 이렇게 붙어서 드라슈드르라고 발음을 해 주었었죠. 동일하게 다시 글자를 써보면 네, 이렇게 이어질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 쓸 때 항상 자음에 대한 법칙이 있었죠. 자음 뭐였죠? 우리 라가 자음 뒤에 올 때 해당 글자 하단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써보면 우리 나라는 거에다 자음이니까 해당 하단에 이렇게 들어가게 돼서 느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느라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는 플러스 샤를, 자, 우리 샤의 내용은 여기죠. 자, S 아래에다가 샤를 써주고 뒤에 이렇게 없어지면 어느 부분만 사용한다? 여기 부분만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샤 앞부분만 사용을 해서 가져다 오고, 다음은 뜨르의 부분을 한번 볼까요? 자, 너무 많이 떨어졌네요. 자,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 다음은 뜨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따를 써주는 거죠. 요 따는 뭐죠? T 아래에 점이 있는 반설음이죠. 그래서 따 플러스 모음에 우리 르는 어떻게 써줬죠? 이렇게 하단에 아래점이 붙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래 붙어서 뜨르가 될 수 있었겠고요. 그 다음은 느라에다가 요 앞부분만 붙여주니까 다시 이어가 보면 느라는 이렇게 써줬죠. 다음은 요 앞부분 샤를 붙여왔고 따 앞부분 써준 다음에 모음에 르가 붙었기 때문에 이렇게 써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이어가 보았는데요. 오늘의 구절 또한 마지막 발음과 뜻 짚어보면서 마무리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음 draṣṭṛ-dṛśyayoḥ saṃyogo heyahetuḥ. 절대 의식이라 불리는 진정한 나와 외부 세계로부터 보여지는 이런 보이는 것이 동일하다 착각되는 것이 괴로움의 원인이다. draṣṭṛ-dṛśyayoḥ saṃyogo heyahetuḥ. 진정한 나와 보이는 것이 동일하다 라고 착각되는 것이 괴로움의 원인이다. draṣṭṛ-dṛśyayoḥ saṃyogo heyahetuḥ. 진정한 나와 보이는 것이 동일하다 착각되는 것이 괴로움의 원인이다. 네, 오늘의 요가수트라 2장 17절. 여기선 두 가지 유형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하나, A라고 하는 진정한 나, 절대 의식이라고 불려지는 나와 그리고 B라고 하는 외부 세계로부터 경험되는 그러한 보여지는 것, 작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즉, 나와 내가 보는 것에 대한 작용에 의해서 뭐가 된다? 착각된다 라고 하는 것이 고통의 원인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자, 여기서의 우리가 바라봐야 될 점, 우리는 이 고통을 없애기 위해 꿰뚫어 보는 힘을 길러야 한다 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나를 관찰하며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나의 삶 속에서의 고통을 줄이기 위한 노력, 오늘의 필사를 통해 조금이나마 나의 이로운 습관을 만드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오늘의 필사도 너무나 고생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